여기?
2, 1, 고고!
4, 3,
집중 켜달라고 하십니다.
파이팅.
이거 진짜 앞에 쫙 몰고서는 블러드 킬까요? 쫄에서?
그럴까요?
그게 나을 것 같지.
이거 어디까지 몰아야 되지, 그러면? 제가 그렇게까지 해본 적이 없어서.
한 세 무리는 모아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
Next.
제가 처음에 네 무리를 몰기는 하는데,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고. 아, 네 무리? 오, 네 무리, 네 무리.
어제도 네 무리기는 했었어요.
내가 붙일게. 쳤어?
제가 근딜 자리 되게 못 잡아주거든요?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미리 미안해요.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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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뺀다요, 뺀다요, 나 뺀다요, 나 뺀다요. 어, 나와! 나와, 임마! <laughs> 나와, 씨.
<laughs> 거기서 뭐해, 자식아!
아, 저기서 얼음만, 야! 아,
와, 딜 미쳤다. 좋아, 좋아.
진짜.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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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ext.
해제했고. 아, 야, 잠 미친. 나 영절 어디다 쓴 거니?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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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요. 영절을 썼는데 너무 멀리서 쳤어. <laughs> 하나도 안 들어가.
<laughs> 괜찮, 괜찮.
Next.
뭐라고요?
슬슬 빠질게요.
네.
어, 안 돼.
됐어, 됐어. 오, 나이스, 나이스.
됐어. 안 돼. 아, 괜찮아요.
아, 잠깐만. 타이밍 좀 안 좋거든요? 이거 어떡하지?
괜찮, 괜찮. 아,
기다려야 돼. 타이밍이 좀 안 좋아가지고. 기다려야 돼요.
스물?
어, 요, 투물?
없어.
투물 없어? 투물 나이스.
있어? 아니, 근데, 아, <laughs> 투물 다 있으세요?
배급. 나 투물, 어떻게 해? 아, 됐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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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괜찮아요. 물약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그러니까 이게 물약이랑 쿨이 같이 돌아가지고.
어, 너무 치사해, 진짜. 너무 치사해.
맞아.
가자.
네가 우리 대의의 정당함을 이 멜리투르사님을 방해할 수는 없을 거다.
어, 그쳤어요? 돌진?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어우, 뭐야, 벌써 빼야겠다. 잠깐만. <laughs>
<laughs> 돌진, 돌진, 돌진. 돌진?
그, 시계 방향으로 돌 거고, 꽃잎 하나하나 바닥 만들고 튈게요.
네네. 이거, 바로 고, 바로 고, 바로 고, 바로 고, 바로 고.
방해하지 마라. 얼음에 삼켜져.
보자, 누가 걸리냐? 가을님? 이렇게 글로 갔어? 예. 예.
어?
바다?
미안하구나.
뺄게요.
회박 쓸게요, 이번에. 전체 도발.
네?
안 써도 되려나? 아니, 분명히 잡았었는데 왜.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잡아?
<laughs>
뭐지? 애기 폭풍 와요? 살랄님?
영도 좋고.
뺄게요.
이번에 천포 채널.
네. 바다?
마조님.
마조님 어디 계시지? 아, 반대로 가신 거구나.
<laughs> 저 쓰고 어딘가 갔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야! 나야!
죽어!
나야!
임마! 힐러 아프기 전에 죽어!
나 죽는 줄 알아가지고 못 나갔어. 아, 가자, 다행이다.
괜춘, 괜춘. 손에 그냥 땀이 그냥 아주 그냥.
<laughs>
빨리 내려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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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라자게스부터, 라자게스부터?
땡.
야. 아, 근데 위에 피용 무섭긴 하겠다, 진짜.
파이팅. 다 올라오시면 갈게요.
네. 근데 이제 신사도 잘하는 것 같아. 조졌다. 다 잘한다.
잘하세요. 진짜. 이
깨달았습니다. 뭔가 깨달은 것 같아.
돌진이 살리면 그 얘기 끝난 거예요.
탱은 힐 안 주고 있는데요?
<laughs>
<laughs> 탱은 힐 안 주고 있는데?
응원의 힘도 있다. 갑니다.
알아서 잘 살고 있다, 우리 탱커들. 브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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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드.
피하고, 피하고.
뭐지?
맞았어. 괜춘, 괜춘.
<gasps> 누가 주반한 거야? 누가 씹었는데? 어떻게 씹었어?
주반, 주반. 주반 같은데, 주반밖에 없는데? 주반 일단 켜있으시긴 해요, 살날님.
오, 나
너무 좋은데?
나 하나밖에 해지 않았거든.
갑니다. 어? 뭐야?
이거 같이, 같이, 같이?
아, 애들이 없어요.
우리?
<laughs> 로머가 없어.
그러게, 얘네 어디 갔냐? <laughs> 타이밍 안 좋은데? 아, 어저께 입이 방정이었다, 내가 진짜. 어제 연습할 때.
<laughs>
내 잘못이다.
빨리빨리 하고 그거 하면 되니까. 좀 이렇게 올까? 후계자야.
온다. 온다, 온다.
잠깐만요.
제발 뜸들이지 말라고 전달해준다.
왜?
하연님이. 하연님이 <laughs> 집중하면 채팅을 잘 안 봐?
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 그렇구나. 내가 전달해줄게. 나한테 얘기해.
간다!
가자, 가자. 고고고고고. 내가 전달해줄게. 나한테 얘기해. 제발 뜸들이지 말라고 전달해달라고 하십니다.
뜸을 안 들였습니다. 저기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영절 좋고.
근데 진짜 너무, 너무, 너무 단단해. 나 진짜 탱님한테는 가끔 뭐지? 이거 핵이라 그러나? 팅 하고 튕기는 거.
아, 좋아요, 좋아요. 가자!
그거밖에 없어.
가자!
가가가.
어우, 야, 세날 왜 안 써져? 세날. 클릭 좀 해. <laughs> 씨, 클릭을 안 하니까 세날이 안 써지지.
<laughs> 제발 돌리라고.
빼, 빼, 빼. 이리 와, 이리 와. 컴온. 컴온.
나야, 나야, 나야. 오케이.
네.
고고고고고고고고고. 그냥 진행 방향 쪽으로 계속 계속 이동하래요.
아.
아까 그 가라는 게 보였나 봐.
그럼 혼나요. 잡무빙 한다고. <laughs> 이제 혼나. 여기 갈게요. 피락 저기 있다.
네, 고고고고고고고.
좋았어.
이번 타이밍 좀 좋았다.
좋았어, 좋았어.
안 돼, 나 또 입이 방정인데. 안 되는데.
아, 괜찮, 괜찮. 아스라네일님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근데. <laughs>
<laughs>
굉장히 풀려버리면 안 되는데.
빡기다, 빡기다. 대학 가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잘 빼고, 나이스 잘 빼고. 우리 진짜 대학 가면, 지금 바로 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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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가.
고고고고고.
고, 고, 고.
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
띠띠띠띠띠띠띠띠 띠띠.
디디디디디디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조심해, 조심해.
났나, 났나, 났나? 끝났나?
애들 났어, 났어, 났어.
났어!
났어.
났어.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저기만 죽어, 그러면?
아마 힐 들어갔을 거예요.
안 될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온다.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그냥 데리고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탐식자 나중에 잡고 파괴자부터 잡아요. 파괴자부터, 파괴자부터.
일단 제지 켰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진짜 사소해.
파괴자부터, 파괴자부터. 그 나머지 세 마리 패스하면 되거든요? 괜찮아?
맞아요.
어글, 쳤어, 어글.
어우, 안 돼.
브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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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트. 됐어, 됐어. 나와, 나와. 나오고, 저 핏빛술사, 제풀술사구나. 저거, 내가 차단도.
하단은 지금 볼 수가 없어요. <laughs> 다 근딜이.
그러네. 그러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됐어. 아, 우리 위기 탈출, 탈출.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됐어요.
제발, 제발. 살아, 살아, 살아. 뿅. 나이스, 나이스. 이제 패스하면 돼요, 패스하면 돼.
오, 씨.
다 패스하면 돼.
오케이.
잠깐만.
하면 돼요, 하면 돼요. 패스하면 돼요.
패스하면 돼. 바로 가셔도 돼요. 돼요, 돼요, 돼요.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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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요? 돼?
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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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첫 차단 제가 볼게요. 오, 불똥이 안 와도 되는데?
네. 예, <laughs> 이거까지
밥인가? 도시락, 도시락?
올라왔고. 아, good. 도시락 좋지.
도시락 굿.
공굴러요, 공굴러요.
공굴러와유.
아, 잠깐만. 살리고 있어요. 잠깐만. 살리고 있는 거야. 걱정하지 마요.
오케이.
하고 있어.
아유, 믿고 있어, 믿고 있어.
00000.
어머.
쫄. 이거 쫄 다음에 바로 공굴러와요 오거든요?
오케이.
공굴러와요?
어우, 유도 너무 좋고.
가자. 공굴러와요. <laughs> 아, 그래, 저쪽도 용 애들 났대.
에?
저쪽도 용 애들 났대.
아, 진짜요?
진짜 미러전이네.
아, 이 형평성 얘기가 그거였어?
정말 미러전이네, 이거.
<laughs> 너무 미런데, 이 정도까지 미러는 아니어도 되는데.
이보다 비슷할 수 없어. 미러. 너무나도 미러전이네. 피하고, 공굴러와요.
아우, 소. 날개 예뻐.
뿅.
죽어, 임마. 내밀, 내밀.
<laughs>
내밀, 내밀.
오케이. 가자, 가자.
아우, 손에 땀난다.
휴.
저희 5마리. 5마리입니다, 여러분. 어우, 손에 땀나도 어떡해.
네, 다섯 명. 아, 잘하고 있어요. 엄청 잘하고 있어요. 지금.
너무 멀리 있습니다.
개잘함. 최고야, 최고. 으유, 빛깔.
밈주.
빙 하나. 사랑해요, 갓 하나.
뭐야, 뭐야. 방금, <laughs> 어글이 확 넘어갔었어가지고 깜짝 <laughs> 나를 보는 애들이 방금 없었어요.
둘. <laughs>
방금. 모두가 탱커다.
댕감기, 댕감기.
X차단 마조님 봐주세요.
다 근딜이라서 진짜.
X차단, <laughs> X차단 마조님.
이거 멀리 있는 거를 차단을 못 봐가지고 저걸 어떻게 해야 되지?
좀 더 기다려야
따로? 따로? 오케이.
네, 저 쫄보라서 <laughs>
따로 가면 되지. 아니, 오히려 좋은 생각일 수 있어. 우리가 저기 없어가지고 원짜리 없어가지고
이거 잡고 붙일까요?
이거 땡긴 다음에 기둥 뒤로 숨어야 오죠, 쟤네.
몰라요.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멀리 있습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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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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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됐어, 됐어. 와, 안 돼!
아니!
이건 안 됐어. 이건 아니야.
안 돼!
이건 아니야.
안 돼!
<laughs> 이거 아니라고.
안 돼! 안 돼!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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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발!
우와, 제지. 나 제지, 나 제지.
아, 괜찮아. 어차피 원래 만피였어. 원래 만피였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 그럼요, 그럼요.
원래 만피였기 때문에, 아유, 문제 될 거 없어, 문제 될 거 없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사나야. 정신 차려, 임마.
나와! <laughs> 제발 나와! 날도 더운데 뜨거운 데 들어가 있어, 이 소식이고.
뭐지? 저기 쫄 잡을 때 아프면 샬랄링 그 시기 해주세요. 제지, 저, 그거. 예, 피용 먹을 수도 있어요. 미리 저 얘기했습니다. <laughs> 예고제, 피용 예고제, 홍삼 예고제. 어?
다 해제했어?
이거 빼야 되나?
다 해제했어? 다 해제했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어? 안, 아니,
지금, 지금, 지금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사람이 계속 움직여. 계속, 계속, 계속.
안 돼.
Nice, nice, nice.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됐어, 됐어.
대박, 대박. 개 잘했어, 개 잘했어, 개 잘했어, 개 잘했어, 개 잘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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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이스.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미쳤다, 미쳤다, 진짜. 보셨죠? 이것이 킹요 하나.
아,
나이스.
나이스. 먹어라. 먹어라, 막약. 막약 먹어라, 이마.
대상이 없습니다.
해제, 해제, 해제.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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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내가 해제하고 있어.
오케이.
사제가 진짜 이거 정화가 좀 사기인 것 같아요.
좋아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사죄하십시오.
하나 더.
사죄 좋습니다.
바로 가셔도 돼요.
갈게요.
이거, 네네. 네모에 두 개 깔고, 세모에 두 개 깔고. 어이, 브레스 미친!
뿌뿌뿌뿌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니, 카이라카 피가 <laughs> 벌써 70%인데, 선생님들.
뭐라고? 어떻게 했어?
<laughs> 아니,
어떻게 한겨? 하여님, 저기, 하염에?
네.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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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Brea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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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th.
브레스, 브레스.
네?
아니, 40, 저기 선생님들 폭군인데요.
뭐지? 너무 빠른데? 잠깐만, 이거, 누구 주지? 아무나 받아.
아니, 제직 쿨이 아직 안 왔어. 어떡하죠?
뭐지? 너무 빠른데, 이거? 나 뭘 해야 되지?
아니, 너무 빠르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잠깐 뇌정지 오는데?
어. 뭐 죽어버렸는데? 죽어버리렴.
꺼버리렴. 이리 와. 컴온. 컴온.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아, 나 하나 제자신 것 같을 뻔했다, 이거. 너무 세가지고. 힐할 게 없어요. 날아가라. <laughs> 랜선 포블.
오!